자, 이번에는 진입하는 구간에 대해서 확인해 볼게요. 자, 이 공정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진입 및 끝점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자, 가공 경로를 확인해 보시면 구십 도로 뚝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가공된 건 진입 및 끝점 부분에 보시면 경사 각도 구십 도로 가공하겠다라고 설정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자, 여기에 헬리컬로 살짝 돌면서 진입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 구십을 원하시는 값, 각도로 넣어주시면, 자, 지금 삼 도라는 값을 넣어봤어요. 그리고 나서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요런 포켓 부분 같은 경우에 보시면 삼 도로 돌면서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요거의 색깔을 조금 바꿔볼게요. 가공 경로의 색깔은 요 부분, 음, 색깔 있는 부분에서 클릭해서 바꿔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다른 부분에 대한 건 전체 필터에 보시면 요 부분, 경로 연결이라던가 진입 진출 구간에 대한 색깔은 여기에서 클릭해서 바꿔주실 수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이송 구간도 이렇게 음, 원하시는 색깔로 변경해 주실 수 있어요. 가공 경로의 색깔만 여기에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바뀌었고요. 앞에서 봤을 때 포켓 부분 진입할 때 삼 도로 이렇게 돌면서 진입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여기에서 공구를 볼공구로 한번 바꿔볼게요. 공구, 볼공구 십 파이짜리로 확인, 계산 해보시면, 자, 요 가공 경로를 보시면 좁은 구간에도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가공하려는 부분이 생기고 있어요. 아까 전에는 blows 공구여서 이 부분이 없었는데 볼공구로 바꿨더니 여기를 계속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가공을 하려고 들어가고 있어요. 자, 요런 부분을 없애고 싶다 라고 하시면, 자, 더블 클릭 했을 때, 자, 여기 보시면 최소 플런지라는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경사 각도에 어떤 각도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소 플런지라던가 최대 반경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자, 최소 플런지 이 값을 보시면 영 점 영이가 기본값으로 들어있어서 모든 구간에 가공을 하겠다라고 설정을 하는 거고요. 자, 여기 어떤 값이 들어가게 되면 그 거리만큼은 가공하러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해주실 수 있어요.
자, 지금은 그냥 십이라는 값을 넣어볼게요. 십. 음. 넣어주시면 최대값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구 점 육이 되는 곳까지는 가공을 하지 않겠다 라고 이렇게 설정해 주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설정하는 이유는 가-, 황삭 같은 경우에 보시면 팁이 달려있는 공구를 사용하실 텐데 이런 공구로 좁은 구간을 가공하러 들어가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이런 거리값을 주실 수 있어요. 공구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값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계산 다시 해보게 되면, 자, 아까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진입하려고 했던 부분이 없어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최소 플런지라는 부분도 사용해 주실 수가 있고요. 자, 최대 반경은 헬리컬로 돌 때의 최대 반경 값을 말해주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F라는 표시가 초록 색깔로 되어 있고, 자, 보시면 영 점 사팔 곱하기 티엘디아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어요. 자, 티엘디아이는 공구 쪽에 가서 보시면 공구 지름을 뜻하는 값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공구 변경될 때마다 이 값은 변경될 거예요. 자, 그리고 보시면 밑에 디제트 이송 시작이라는 부분은, 자, 그림에서도 보시듯이, 음, 빠르게 이송하다가 형상에서 일 밀리미터 떨어진 구간이 되게 되면 천천히 내려가라 라고 표시를 해주는 부분이에요. 자, 일 밀리미터를 주시는 분도 계실 거고, 뭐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원하시는 거리값 주시면 거기서부터는 천천히 내려가겠다 라고 설정해 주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안전 높이 경유 경로 연결 거리값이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 공구 직경에 사를 곱해놨어요. 요건 어디를 뜻해 주냐면 요런 구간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빨간 색깔 공구 이송으로 떠서 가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노란 색깔 이렇게 연결돼서 가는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자, 사십 밀리미터, 엑스와이로 사십 밀리미터가 되는 구간이 있을 때는 공구 이송으로 뜨지 않고 그냥 연결해서 가겠다 라고 해주실 수 있어요. 대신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사십 밀리미터 안쪽에 어떤 형상이 있을 때, 음, 지금같이 요 카메라 모양 요 부분, 요 부분 같은 경우에 사십 밀리미터 안쪽에 형상이 있는 경우에 그냥 슥 지나갈 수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요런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요 거리값을 재주시고 뭐 십 밀리미터면 십 밀리미터, 음, 이십 밀리미터면 이십 밀리미터 그 사이에서만 레이어로 연결해서 가겠다라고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진입 및 끝점 부분 확인해 봤고요. 자, 다음번에는 가공 영역을 선택해서 가공하는 걸 설명드릴게요.